너무 깊게 들어왔어. 레이더가 먹통이군. 점검을 대체 언제 한 거야? 조심해서 천천히 나아가야겠어. 암초에 부딪히기라도 하면 끝장이다. 방금 쿠키 그림자인가? 잠깐, 저건 배잖아. 괜찮냐고? 안 괜찮다. 빨리 답신을 해줘야. 이런, 안 돼. 거리가 너무 가까워. 부딪힌다. 이런 젠장. 말하기 무섭게 사고가 나는군. 천하의 캡틴이 바다 밑바닥에 처박혔다고 하면 선원 녀석들이 웃어제끼겠어. 다행히 살짝 스쳤어. 아주 고장난 건 아니야. 조금만 손보면 되겠는데 손이 모자라. 아까 본 그 녀석인가 보군. 미안하게 됐다. 레이더가 고장나서 말이야. 뭔가 하고 싶은 말이 있는 것 같은데. 뭐? 가까이 오라고? 가고 싶어도 못 간다. 아까 부딪힌 것 때문에 잠수함이 살짝 맛이 갔거든. 어딜 두드리는 거야? 아, 안쪽으로 들어올 생각인가? 마침 잘 됐군. 수리를 좀 도와달라고 하면 되겠어. 그 잠깐 기다려라! 해치를 열려면 시간 좀 걸리니까. 그래, 거기를 좀 더 잡고! 꽉 잡고 있어라! 놓치면 큰일 나니까! 좋아. 쿠키 하나 더 있으니 이렇게 작업이 빠를 수가 없군. 잘 작동한다. 이제 이걸 이렇게 조작하면... 와하하! 빠져나왔다! 덕분에 수월하게 끝났어. 고맙다. 그러고 보니 너 뭔가 말하고 싶은 게 있는 거 아니었냐? 뭐냐? 갑자기 왜 이래? 거길 보라고? 뭐냐? 아무것도 없자. 방금 그거...
우리가 이 이야기를 들었을 때랑 반응이 전혀 달라서 나름 재미있는데?
엄청, 엄청 큰 괴물. 금화를 먹는 검은 괴물이야. 검은 바다 무서워. 바다에서 무서운 건 전부 모아둔 것 같아.
딱히 틀린 말은 아니지.
블랙펄 제도에서도 가장 위험한 곳이 바로 검은 바다라나? 농담으로라도 선원들은 검은 바다로 간다는 말을 안 한다니까.
에이, 그건 검은 바다 이야기의 출처가 전부 캡틴이라서잖아. 정말 과장도 심하시지.
그래도 존경합니다.
아이, 그 진짜라니까. 그래도 다행인 건 빠르게 조명을 끈 덕분에 우릴 눈치채지 못했다는 거지. 뭐, 눈치채고도 모른 척한 걸지도 모르지만 말이야.